안녕. 망키! 안녕. 안녕. 커하님 안녕. 빤스 도둑님 안녕. 안녕님 안녕. 고래님 안녕.
아, 근데 실방 아니면 얘
쩐니아님 안녕. 아, 배 아파. 디그다님 안녕. 울보님 안녕. 시바견님 안녕.
아니요.
너굴님 안녕.
아니요.
찹쌀님 안녕. 일부 끝. 아, 아, 배 아파.
아니요.
아, 배 아파. 아, 아, 응가. 아, 아, 선비 언니. 아, 선비 언니.
내가 이 내가 가서 이부해줘?
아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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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화장실.
알았어. 내가 내가 가서 이부해주고 올게.
어, 여기 봐, 빨리.
내가 이부해줄게. 어, 아, 뭐야, 뭐야, 영수님 아니요. 어카 장인님 아니요. 레몬씨님 아니요.
프로마이 미스 에이스님 안녕. 블랙선비님 안녕.
뭐야, 아니 여기 채팅방 이건데?
지금부터 이 방송국은 족밥단이 점령한다.
아니 너 너네를 버리, 너네를 버리, 뭐야? 이제 나 간다. 어, 일부 끝. 할망키. 야, 애교용!
납작단 수장께서 직접 오셔서 일부라니.
어떻게 똥 싼데? 얘들아, 어떻게? 어떻게? 아니 <laughs> 내가 모르고 모르고 애교용 여기다 켜놓은 게 우리 너네 방 그 애교용 방인 줄 알았는데 우리 방을 읽어줬네.
애교용 똥 싸는 기념 만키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예, 죄송해요 여러분들. 알겠어요, 알겠어요. 빤스 도둑님 안녕. 경수님 안녕. 교뚜라미님 안녕. 나가 죽어님 안녕. 승아님 안녕. 어, 네 안녕 다 했어.
어, 아니요, 제가.
어, 어, 안녕 잘 있어.
어, 아, 아, 배 아파 죽는.
할만키 해주세요.
아, 배 아파 죽는 줄 알았네. 아, 배 아파. 이 부 너 끝. 아, 아, 배 아파 죽, 배 아파 죽는 줄 알았네.
아, 안녕. 됐다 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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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아,
어, 놀래라. 강철이 왜 여기 있었어? 깜짝 놀랬잖아. 어, 그리고 화가 났어. 왜, 왜, 왜? 이리 와. 나랑 이제 좀 며칠 있어. 아! 나랑 며칠 있어야 돼, 강철아. 나랑 이제 친하게 지내야 돼, 알겠지?
팔십삼만 오백년.
손!
선비 사랑해 열량.
그렇지! 잘했어.
강철아 익숙한 평평함이지?
익숙하지 않지? 나는 조금 더 있어, 강철아. 너네 엄마보다는 조금 있어.
레알충 열량. 강철이도 딱딱한 거 싫어해요.
알겠지? 어? 아니야, 아니야, 강철아. 어, 너네 엄마보다는 조금 폭신폭신해. 뭔 말인지 알지? 너네 엄마 아주 딱딱하잖아.
선비는 양양 열량.
얘들아, 나 고백할 거 있어. 그거 아니야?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사실, 사실 저 오늘
뒷밥이면 넌 진짜 나락갈 준비해라.
아니, 아니, 선비 언니야도 오고, 선비 언니랑 원래 그, 우리 방 그 바다가 열혈팬이 사준다고 해서 먹으려고 했는데, 상호가 자기랑 밥 안 먹어주면은 삐진다 그래가지고,
대게 뒷밥이냐?
대게는 안 먹었어. 등갈비 먹었어. 죄송합니다.
구독 일 년차인데 굳이 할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 진짜 아침부터 먹방 보려고 기다렸는데 인생 개망했네. 진짜 말이 되냐. 어떻게 내 기다린 시간. 죄송하면 지속만키 해주세요.
지송, 지송, 지송 망키! 지송, 지송, 지송 망키! 우리 강철이가 여기 있냐?
아, 광철이가 좀 더 딱딱하지.
<laughs> 강철.
예, 나락이는 어디 갔나요?
좀의 열매.
강철이.
나락이는 누구야? 뽀식이하고 광철이 아닌가?
땅후야님도 언제 코치 가능하다.
잘가.
애교용이랑 뒷밥 하셨더군요. 같이 사과하세요.
아니, 애교용이랑 뒷밥 했는데 왜 그랬냐면, 아니 그 뭐야, 이상호가 우리끼 우리 이따가 밥 먹는다고 하니까 삐져가지고 가지고 그럼 나는 밥 그냥 가서 혼자 먹을.
그래, 삐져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어요. 우리는 피해자야.
나락이는 맞아, 우리 피해자야.
배 아프.
애교용이 원래 그거 대게 먹자 그랬는데 이상호가 그래 그러면 나는 너네 밥 먹으면은 그저 뭐야 혼자 가서 뿌꾸요 형 집에서 혼자 밥 먹을게 <laughs> 이러는데 어떡해.
그래. 오늘 얘기해서 대게 먹으려고 했는데 삐져가지고. <laughs>
시켜가지고 하나 먹었어.
어쩌라고 박씨 심량. 야 애교용 커피.
야, 애교용 커피!
커피?
애교용 커피 시켜줄까?
어?
교용아?
에이드. 해진 거 같냐?
야, 너네 에이드로 할게. 어, 에이드.
나도 티티에스 쓰고 싶은데.
야, 알았어,
에이드로 시켜줘.
구독해야 되나?
에이드로 시켜줄게. 이제 잠깐만, 나 오늘 잠을 많이 못 잤으니까 나는 아이스 레모네이드.
제가 여기 집 쓰는 대신 일 일당 백만 원씩 시연이한테 줄게요.
레모네이드, 체리에이드 어떤 걸로 할까, 애교용? 야, 무슨 백만 원이야!
<laughs>
<laughs> 야, 애교용 체리에이드로 시킨다.
좋아.
숭숭좌 마흔일곱 년.
오케이.
어, 수피야! 너 밥 먹고 있어? 나 밥 안 먹어도 돼. 나 오늘 뒷밥해서 대국민 사과했어.
듀오하자.
가자! 가이지, 가이지, 가이지.
나 안 먹어도 돼.
어, 가자.
이니시 열면서 <laughs> 피드백 존남.
아, 왜 니 먼저 해? 아이씨, 내가 가, 붕대 각 보고 있었는데. 각이 나와야 하는데.
너가 먼저 했잖아.
그니까. 좋아, 이수피 좋다.
어때? 듀오라서 편들어주는 거 티나?
아니, 그거 아닌 척해.
잘 그래.
그니까 말이에요.
<laughs> 다시 해보죠. <laughs>
<laughs>
어, 뭐가 보였는데? 카직스.
어, 어 그래? 아, 씨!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어, 어, 어.
괜찮은데? 진짜로?
괜찮아, 괜찮아. 휴. 휴.
잘 흘렸다, 그지?
어, 잘 흘렸어. 어, 조심해.
아, 좆됐다, 이건. 안 좆됐어, 사실.
너 풀 있잖아, 어차피.
맞아. 휴.
누가 보였는데 하자마자 붕대를 날렸어가지고 큰일 났다.
그니까. 다행이다, 그래도. <laughs>
각 보이면 물어볼게.
어?
각 보이면 지금.
아, 누구 왔다, 또.
아, 또 왔어?
언니 버렸게.
어, 버려. 아니, 이 새끼 동네방네 진짜 걸 안 쳐먹고 어디 자꾸 돌아다니는 거야?
근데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 언니?
어,
언니는 어떻게 생각하나?
난 내가 킬을 먹어서 기분이 좋긴, 좋긴 해.
<laughs> 헐. 아, 그렇네.
찹! 찹, 찹.
나 쓰레기 플레이 중.
오, 쓰레기다, 진짜.
<laughs> 너무해.
<laughs> 야, 오공이 뭔데? 뭐냐고!
어?
오공이 뭐냐고!
어때? 나 짜- 나 짱이지?
뭐냐고! 잘하냐고. 다이브 가능.
아, 좀 진정해. <laughs> 뭔 다이브임. 와, 애교용 붕대가 미쳤다.
붕대 쟤 안 맞았는데?
맞았어.
전용 맞은 거 아니었어?
아니, 언니 방금 모데카이저 물었잖아.
모데카이저 맞았나요?
아니에요, 님들? 모데 물지 않았어요?
전용 물지 않았어요?
<laughs> 나도 나도 모데 맞은 걸로 봤는데, 붕대.
어, 맞았대. 오.
그래, 언니 개지렸다니까.
와우. 아, 야! 나 풀어줘! 아! 어, 어, 이 새끼가 자꾸 지만 지만 사라고.
또 가뒀어?
어, 또 가두고 나 타워 맞고 있는데 지 혼자. <laughs> 어, 뭐야? 야, 여기!
어.
아, 나 좀 꺼내줘! 아, 나 좀 꺼내줘!
아니, 아! 왜 이렇게 세냐? 근데 모데카이저에게 끌려가니.
아니, 왜 자꾸 날 가두는 거야?
또 가뒀어?
어, 나 좀 그만 가둬! 여기 있다! 나이스! 핫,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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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거, 핫. 나이차! 승리!
나이차!
나이차오! 하, 힘들다, 힘들어. 버스 잘 탔다고? 내가 다 했구만!
원디 차이!
서퍼 차이! 딴따단따단 딴 딴따단따단 딴따단따단 딴 딴 딴따단따단 딴 딴 딴 딴따단따단 딴 딴 딴 딴 딴따단따단.